미니입니다. 전갈 키우는 법을 알려줄 건데, 여기 전갈. 이거 어, 전갈 키우는 법은 간단합니다. 아 근데 유체 키우는 법이 까다롭고요. 중성체나 성체는 까다롭지 않습니다. 유체는 귀뚜라미 주지 마세요. 왜냐면 귀뚜라미가 잡아먹어요. 유체는 몸도 아직 딱딱하지 않고 작아가지고 귀뚜라미가 아예 잡아먹어버립니다. 작은, 작은 밀웜이나 아니면 머리를 잘라서 주세요. 탈피 기간 때는 뭐, 음, 먹이를 안 먹으니까 음, 주지 마시고 따뜻한 곳이나 습한 곳에 놔둬주세요. 그리고 어, 그리고 탈피할 땐 방해하지 마세요. 막대기로 건드리거나 그러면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줄 게 있는데 좀 이따 보여줄게요. 지금 제가 지금 보여주기가 싫어가지고 거기 아, 거기에 기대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일단은 이 종이 있거든요. 안에 있고 일단 밀웜부터 보여줄게요. 밀웜. 밀웜인데 징그럽죠. 우리 누나는 이거 징그러워서 만지지도 못해요. 어, 맞다. 암컷이 죽어버려가지고 일단은 이거 일단 이거 공개하도록 할게요. 전, 이거 전화번호랑 카톡 아이디, 닉네임, 나이, 생일도 있는데 할 말도 있어요. 제가 봐보세요. 제가 오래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찍고 있어. 그럼 이제부터 마치겠습니다.